달 아래 펼쳐지는 한국 설화의 세계로 안내합니다. 그날은 가을이 깊어가던 시월이었습니다. 하늘은 높고 맑았지만 장씨 가문의 대문 앞은 묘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가마가 도착했습니다. 붉은 비단 장막 사이로 하얀 손이 먼저 나왔습니다. 그리고 모습을 드러낸 여인, 배씨. 서른이 채 되지 않은 젊은 여인이었습니다. 얼굴은 창백하고 눈빛은 날카로웠습니다. 입가에는 미소가 걸려 있었지만 그 미소는 온기가 없었습니다. 배씨는 대청마루에 올라 집안을 둘러보았습니다. 하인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양반은 반색하며 다가갔습니다. 어서 오시오. 이제 이 집에도 새로운 봄이 찾아왔소. 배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영감. 그때 배씨의 시선이 구석에 서 있던 두 소녀에게 멈췄습니다. 장화와 홍련. 두 아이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배씨는 천천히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너희가 전실소생이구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네, 새어머님. 장화가 공손히 인사했습니다. 배씨는 장화의 턱을 들어 올렸습니다. 제법 곱구나. 하지만 딸이라니. 아쉬운 일이로구나. 그 말에는 날카로운 가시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배씨는 양반과 단둘이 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영감, 이 집안에 아들이 없다고 들었습니다. 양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렇소. 그렇다면 대를 이을 사람은 아직 정하지 못했소. 배씨는 찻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제가 아들을 낳아드리면 어떻겠습니까? 양반의 눈이 빛났습니다. 그, 그렇다면 물론이지. 배씨는 미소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저 두 딸들만 없다면 이 집안은 내 아들의 것이 될 수 있어. 배씨가 온 지 사흘 후 장화와 홍련의 삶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장화, 이 방은 왜 아직도 안 치웠느냐? 배씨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새어머님. 지금 바로, 바로, 지금도 늦었다. 이 게으른 것들 같으니. 장화는 급히 빗자루를 들고 뛰어갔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해도 배씨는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청소냐? 먼지가 여기 남아있지 않느냐? 구석구석 다시 해라. 빨래도 다시.
이렇게 하면 어떻게 입느냐? 장화의 손은 붉게 부어올랐지만 그녀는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배씨는 대청마루에서 양반과 마주 앉아 푸짐한 음식을 먹었습니다. 반찬은 열두 가지, 따뜻한 밥과 뜨거운 국. 하지만 장화와 홍련에게는 냉밥과 무김치 한 조각뿐이었습니다. 부엌 구석에 앉아 두 아이는 조용히 밥을 먹었습니다. 홍련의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습니다. 장화는 자신의 밥을 조금 떼어 동생에게 주었습니다. 언니 언니 거잖아. 괜찮아. 나는 배 안 고파. 거짓말이었습니다. 장화도 배가 고팠습니다. 하지만 동생의 얼굴이 점점 여위어가는 것을 보며 그녀는 참았습니다. 배씨는 교묘했습니다. 그녀는 직접 나서지 않고 하인들을 통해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들었어? 저 아씨들이 밤마다 이상한 짓을 한다더라. 무슨 짓? 연못가에서 뭔가를 중얼거린대. 귀신을 부르는 거래. 귀신을. 그래. 그러니까 요즘 집안에 흉한 일이 계속 생기는 거래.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시장에서도 우물가에서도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장씨댁 딸들이 사나운 기운을 갖고 태어났대. 그래서 집안이 망하는 거래. 장화는 시장에 가다가 그 말을 들었습니다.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어느 날 밤, 장화는 물을 기르러 마당에 나왔습니다. 달빛이 밝게 비추는 밤이었습니다. 그때 어둠 속에서 배씨의 모습이 서서히 드러났습니다. 장화. 장화는 깜짝 놀라 돌아봤습니다. 새, 새어머님. 배씨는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달빛 아래의 그녀 얼굴은 창백하고 무서웠습니다. 너희들 눈치채고 있지? 무슨 말씀이신지. 내가 너희를 싫어한다는 것. 장화는 숨을 삼켰습니다. 배씨는 장화의 귀에 속삭였습니다. 너희들이 있는 한 내 아들은 이 집의 주인이 될 수 없어. 너희는 방해물이야. 하지만 저희는 딸일 뿐입니다. 집안의 재산을 물려받을 수도 없고, 그래도 피는 피지. 전실의 자식들, 내가 아들을 낳는다 해도 너희의 존재는 언제나 내 아들의 정통성을 위협할 거야. 장화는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러니까 배씨의 눈빛이 빛났습니다. 조용히 사라져줬으면 좋겠구나. 장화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배씨는 다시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장화는 급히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온몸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홍련은 언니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언니, 왜 그래? 얼굴이 창백해. 장화는 동생을 꼭 안았습니다. 홍련아, 우리 조심해야 해. 무슨 일이야? 새어머니가 우릴 해치려 해. 홍련의 눈이 커졌습니다. 해친다고? 응, 우리 때문에. 그분의 계획에 방해가 된대. 홍련은 언니를 더 세게 안았습니다. 그럼 우린 어떻게 해? 장화는 동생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일단 조심하는 수밖에. 절대 혼자 다니지 마. 항상 내 곁에 있어. 응, 언니도 조심해. 두 아이는 서로를 꼭 안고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창밖에서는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그해 가을, 장씨 가문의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벼는 제대로 익지 않았고 곡식은 절반도 거두지 못했습니다. 양반의 얼굴은 날로 어두워졌습니다. 이러다간 대대로 이어온 땅을 팔아야 할지도 모르겠소. 배씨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기회가 왔어. 그녀는 양반의 귀에 속삭였습니다. 영감, 혹시 저 아이들 때문은 아닐까요? 무슨 말이오? 사람들이 모두 그렇게 말합니다. 저 아이들이 사나운 기운을 갖고 태어나서 집안의 흉사가 끊이지 않는다고. 양반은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그건 미신 아니오? 미신이라고요? 그럼 왜 저 아이들이 온 뒤로 이렇게 일이 꼬이는 걸까요? 배씨의 목소리는 독처럼 스며들었습니다. 부인께서도 돌아가셨고 이제 흉년까지 저 아이들을 내보내지 않으면 이 집안은 끝입니다. 양반은 흔들렸습니다. 사랑채에 홀로 앉아 밤새 고민했습니다. 정말 저 아이들 때문일까? 딸들이라 실망스럽긴 했지만 설마 저렇게까지 흉할까? 하지만 현실은 분명했습니다. 재산은 줄어들고 집안은 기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배씨는 곧 아들을 낳을 수도 있었습니다. 대를 이을 아들. 양반의 마음은 점점 더 배씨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그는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방법이 있겠소? 배씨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물론이지요, 영감. 그날 밤 장화는 또 악몽을 꿨습니다. 연못이었습니다. 차갑고 어두운 물이 그녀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장화야, 이리 오렴. 누군가의 목소리. 아니, 무언가의 목소리. 장화는 저항하려 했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점점 연못 쪽으로 끌려갔습니다. 으악! 장화는 비명을 지르며 깼습니다. 홍련이 놀라 깼습니다. 언니. 장화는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창밖을 보니 달이 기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연못에서 이상한 빛이 반짝였습니다. 운명의 수레바퀴가 빠르게 굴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소녀는 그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오늘 밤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